안녕하세요. 션키 아카데미 션키입니다. 오늘은 마이너 아르카나의 세 번째 슈트, sword 편이에요. Wand가 행동과 열정, 컵이 감정과 관계를 상징했다면 sword는 생각과 진실의 칼날을 상징합니다. 이 슈트는 우리의 이성, 판단, 논리, 그리고 통찰력을 이야기하는데요. 때로는 그 날카로움 때문에 상처를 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진실을 꿰뚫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Sword는 공기의 원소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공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모든 것을 감싸고 흐르죠. 그건 마치 우리의 생각과 말과 같습니다. 보이지 않지만 세상을 움직이는 힘인데요. 그래서 sword의 키워드는 사고, 의사소통, 진실, 논리, 판단, 갈등을 뜻합니다. 감정이 아닌 머리로 보는 세계, 그것이 sword의 영역입니다. 하지만 공기가 폭풍으로 변하면 생각은 불안이 되고 말은 공격이 됩니다. 그래서 sword는 늘 진실과 상처의 양면성을 지녔습니다. 컵이 느끼는 세계라면 sword는 생각하는 세계입니다. 컵이 사랑을 통해 연결된다면 sword는 진실을 통해 구분합니다. 그래서 sword가 많은 리딩은 분석, 대화, 단절, 결단, 냉정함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히 차가운 게 아니라 현실을 직시하는 용기를 뜻합니다. 자, 이제 sword의 상징 요소를 살펴볼게요. 검이 있습니다. 검은 진실의 도구인데요. 허상과 거짓을 베어내는 힘입니다. 하지만 잘못 쓰면 상처가 나기도 하는데요. 즉, 생각과 말은 방향에 따라 치유도 파괴도 가능하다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늘과 구름이 있는데요. 대부분의 sword 카드에는 흐린 하늘이나 구름이 있습니다. 이는 생각의 혼란 또는 마음속 갈등을 상징하는데요. 구름이 걷히면 명확해지고 덮이면 혼란이 커집니다. 세 번째는 인물의 자세를 볼 수 있습니다. sword의 인물들은 대부분 싸우거나 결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싸움은 외부보다는 내면의 싸움일 때가 많아요. 그래서 진실을 마주할 용기 아니면 회피하고 싶은 나. 이것이 sword의 테마입니다. 자, 이제 sword의 숫자 구조를 이해해 보겠습니다. Sword의 숫자 카드들은 생각의 여정을 보여줍니다. 에이스 sword는 진실의 시작, 명확한 생각, 새로운 통찰을 의미합니다. Sword 2번은 판단의 갈림길, 머리로는 알지만 마음은 혼란스러움을 뜻합니다. Sword 3번, 상처와 진실, 관계의 진실을 꿰뚫는 고통입니다.
Sword 4번, 휴식과 정리, 생각을 멈추고 균형을 찾는 시기입니다. Sword 5번, 갈등과 승부, 진실을 놓고 벌이는 싸움입니다. Sword 6번, 이성적인 이동, 감정적 혼란에서 벗어남을 뜻합니다. Sword 7번, 전략과 계산, 때론 거짓, 때론 지혜를 뜻합니다. Sword 8번, 생각의 감옥입니다. 불안과 자기검열을 뜻합니다. Sword 9번, 과도한 걱정을 뜻합니다. 그래서 밤에 잠을 잘 못 이루는 마음을 의미하고요. Sword 10번, 모든 고통이 끝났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명료함의 시작을 뜻합니다. 그래서 sword의 과정은 고통을 통해서 명확함으로 나아가는 여정입니다. 진실은 조금 아프지만요. 결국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는 걸 보여줍니다. 자, sword의 궁정카드, 코트 단계를 보겠습니다. Sword의 궁정카드는 지적 성장 단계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Page of Sword, 지적 호기심, 새로운 아이디어를 뜻합니다. 말을 배우는 아이처럼 생각이 마구마구 자라나는 단계를 보여줍니다. Knight of Sword, 논리적 추진력, 판단력을 의미합니다. 빠르게 결단하지만 때로는 말보다 행동에 앞설 때가 있습니다. King of Sword, 통찰력, 진실의 눈을 뜻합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진심을 꿰뚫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King of Sword, 지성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감정과 이성을 조화롭게 다스리는 리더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sword의 king은 결국 사람과 상황을 명확히 보는 지혜로운 자를 뜻합니다. 냉정하지만 가장 공정한 리더가 될 수 있겠죠. 일상에서 sword 카드를 만날 때 어떻게 리딩을 할지 살펴보겠습니다. 리딩에서 sword가 많이 나왔다면 지금은 감정보다는 진실을 선택해야 할 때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아니라 사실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지금 진짜로 어떤 결정을 미루고 있나? 혹은 무엇이 두려워서 생각만 반복하고 있나? 이런 질문을 던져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sword는 현실을 바라보게 하고 진실을 향해 칼날을 세우게 하는 카드입니다. 하지만 그 목적은 상처가 아니라 자유입니다. 자, 오늘은 sword의 세계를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wand가 행동의 불, 컵이 감정의 물이라면 sword는 생각의 바람입니다. 그 바람이 지나간 자리에 진실이 남고 그 진실이 우리를 한 단계 성장시킵니다. 다음 시간에 마지막 슈트, 펜타클의 세계로 떠나볼게요. 현실, 물질, 그리고 삶의 기초를 다루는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션키 아카데미 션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